안녕하세요, 김동은입니다. 프로브이원 X를 쓰고 있는데요. 뭐 프로 브이원도 뭐 테스트 해봤지만 저는 프로브이원 X의 그 조금 단단한 타구감이나 좀 스핀량도 적당한 것 같고 탄도도 제가 원하는 탄도를 항상 만들어주는 그런 공이라서 네, 항상 믿고 쓰고 있습니다. 드라이버는 티에스아이 쓰리 십 도 쓰고 있고요. 아무래도 드라이버는 멀리 나가는 게 가장 중요하잖아요. 그래서 저는 탄도를 좀 띄우고 싶어가지고 이제 십 도 쓰고 있고요. 타구감도 묵직하고 생긴 것도 예쁘게 잘생겨서 쓰고 있습니다. 하이브리드 제품은 티에스아이 투 이십일 도 쓰고 있고요. 저는 삼 번 아이언 대신 이십일 도를 쓰고 있는데요. 아무래도 롱아이언 같은 게 좀 치기도 어렵고 띄우기도 어렵고 하다 보니까 저는 쉬운 이십일 도로 삼 번 아이언을 대체하고 있고요. 그리고 이 번 아이언도 씁니다. 티엠비 제품 쓰는데요. 음, 드라이버를 치기 어려운 홀이나 압박이 많은 상황에서 이제 낮게 똑바로 칠 수 있는 자신감을 항상 가지고 있고요. 이제 롱아이언은 티백 쓰고 있습니다. 아무래도 롱아이언은 롱아이언 치기도 어렵고 그래서 치기 편하고 쉬운 티백 제품 쓰고 있습니다. 아이언은 육 번부터 구 번까지는 육이공 엠비 쓰고 있습니다. 아무래도 머슬백이 좀 구질을 구사하거나 컨트롤하기도 훨씬 쉬워서 네, 저는 미들 숏아이언은 이렇게 엠비를 쓰고 있습니다. 웨지는 사십육 도, 오십이 도, 오십팔 도 에스엠 팔 제품 쓰고 있는데요. 네, 뭐 웨지는 역시 보키 디자인이죠. 퍼터는 에스에스에스 타임리스 제품 쓰고 있습니다. 타임리스가 조금 각진 디자인으로 나와 있어서 셋업도 잘 나오고 터치감도 굉장히 단단하고 좋아서 저는 항상 믿고 쓰고 있습니다.